퀵서비스에 대해 알아보게 되었는데 이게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형 올 때가 됐는데. 야, 분위기가.
아,
생활
<laughs> 아유,
범수야.
속에서 빠르게 필요한 물건을 배달받을 수
어서 오세요. 아이고,
아이고.
있으며
오셨어.
일찍 왔네?
예, 아니, 저 동생이니까 또 일찍 와서 또
편리함과 시간 절약을 제공해줍니다. 우선 퀵서비스를 이용하고
아, 그랬어?
사전답사 겸 조금 일찍
싶다면 인터넷을 통해 주문이
어,
와갖고 뭐 쭉 둘러봤는데,
가능해요.
잘했다.
아우, 여기 경치도 좋고,
온라인으로 하나로
어,
산이 있고,
퀵서비스 업체를 검색해서 요금을
음.
물이 있고,
비교해보고 주문을 하면 됩니다.
아까 오는데 보니까 여기 뭐
느낌 있고. 형 올 때가
둘째로
개울가에 텐트도 치고.
됐는데.
퀵서비스 앱을 설치해서 개인 택배나
캠핑 많이 하더라고요.
아, 그거 맞아. 캠핑.
예,
심부름 물건 배송
캠핑.
예,
분위기가.
생활용품 사다
예.
아,
주기 등
여기
범수야.
직접 접수도 가능하게 되었어요.
일단은 형, 아이고, 출출하잖아요.
아이고.
이를 통해 간편하게 주문하고 배송 상태를
약간 출출하지.
잠깐 목도 좀 마르고.
확인할 수 있어요.
어,
네. 그러면은 여기서 일단 커피 한 잔 마시고 어디 가야 되는데, 일단은 저희가 오늘의 여행지는
셋째로 전화를 통해 주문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하나로 퀵서비스는 택배 심부름 사다 주기 등 전화로 주문도 가능합니다.
음.
필요한 물건과 배송 장소를 알려주고 배송 예약을 진행할 수 있어요.
춘천입니다. 춘천. 춘천에서도 제가 보기를
그러면 춘천하고 지금 여기는 홍천이잖아.
마지막으로 퀵서비스 이용 시에는 정확한
네.
그럼 저 춘천하고는 틀린 거지?
주소와 받는 사람의 연락처를 잘 알려주면 도움이 될
옆 동네예요.
아, 옆 동네.
거예요.
예.
미안하다.
특히 기념일
<laughs> 너무
<laughs>
선물이나 급히
미안.
이렇게 옆 동네.
필요한 물건을
예.
그렇지.
퀵서비스로 배송한다면 상대방의
아니 근데 오늘의 수학여행지가
음,
연락처도 꼭
춘천이거든요.
음,
이 춘천에 제가 보기를 드릴 테니까 형이 하나 딱 짚으면 오늘 그쪽으로 여행 한번
제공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좀 더 원활한 서비스를 받을 수 있어요. 정확한 주소와 연락처
아, 그럼 네가
가보려고 하거든요.
제공이 퀵서비스를
정한 대로 가는 거야.
예, 예.
어,
효율적으로 이용하는 방법이에요.
춘천하면 일단은 소양강
음.
요즘처럼 바쁜 사회에서 퀵서비스는
처녀의 주제곡
아,
정말로 필수적이에요.
소양강이 일단 있고요.
소양강.
우리는 언젠가는 누군가의 도움을
소양강을 건너서 쫙 가면 또
음, 음,
필요로 할 때가 있기 마련이니까요.
고즈넉한 그 청량사라는 절이 있어요.
음.
퀵서비스를 통해 우리의 삶을 좀 더
절.
청평사네요.
간편하게
죄송합니다.
야,
만들어줍니다.
청평사라는 절이 있어요.
퀵서비스는 시간과 노력을 절약할 뿐만
우리가 너무 잘해서 그래, 지금.
네, 네, 그리고 또 뭐 감악산도
아니라 급하게 필요한 물품을 신속하게
음,
있고, 또 시의적으로 단풍 구경하기에는 또 감악산도 참 좋고, 그리고
받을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에요. 온라인으로 주문하거나 앱을 통해 이용하거나 전화를
감악산.
남이섬이 있어요.
통해 요청 퀵서비스를 받을 수
남이섬이 있고,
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춘천하면 빼놓을 수 없는 닭갈비,
정확한 주소와 연락처를
아, 그거 당연하지.
거기 또 골목이 쫙 있고,
제공하는 것도 중요하니 이렇게 다양한
음,
어디가 형 조금 땡겨요?
방법으로 퀵서비스를 이용해보세요.
일단 닭갈비는 땡기지.
빠르고 간편한 서비스가 우리의
닭갈비는 땡기지.
어,
삶을 더욱
누구나 땡겨. 항상
어.
편리하게
그리고 또 막국수
땡겨요.
만들어줄 거예요.
좋아하니까.
막국수 좋아하니까.
메밀 종류는 내가 좋아해.
1577-3410 하나로 3,
아, 그래요?
어, 열이 많으니까.
40분 퀵입니다.